안녕하세요. 저는 오산침례교회 궐동성전을 섬기고 있는 이은재 집사입니다. 그동안 저는 제가 저의 주인이었고 제 생각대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. 제 의지로 뭐든 다 될 것이라고 여기며 제가 죄인지 모르고 살았습니다. 그랬던 저에게 이천십 년, 십육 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이었습니다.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. 이 말씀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에게는 장애를 가진 열 살짜리 남녀 쌍둥이가 있습니다. 딸 혜원이와 아들 우정이는 몸이 마비되는 안타까운 장애를 가지고 지난 십 년간 치료와 수술을 받으며 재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저에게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기만 한 그 아이들은 십 년간 돌보면서 하루는 병원으로, 하루는 치료기관으로 바쁘게 지내온 삶이었습니다. 그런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올해 오산시에서 진행하는 어린이집 부모 모니터링 요원으로 또 오월부터 시월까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동안 십 년간이나 아이들고만, 아이들하고만 살아서 지내다가 정말 오랜만에 일을 하다 보니 다시 일을 할 수 있다는 기쁨에 자신감도 회복되었고 다시 얼마나 이 시간이 소중하고 보람 있는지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또 그래서인지 하나님께서는 올해, 오, 오늘 올해 또 오산침례교회에 등록한 지 저희가 사 년이 넘도록 확신반을 수료하지 못했었는데 그 아쉬움이 있던 저에게 이번에는 꼭 확신반을 수료해야겠다는 마음까지 주셨습니다. 또 남편에게 허락까지 받을 수 있게 하셨고 활동보조 선생님께서 또 도와주셔서 또 귀한 만남의 축복까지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의 환경을 아시고 이모저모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난 추수감사절 예배 때 저에게 침례식을 통해 또 나 자신을 부인하고 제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까지 주셨습니다.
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제 마음에 그분을 저의 구원자로 영접할 수 있게 하신 것 모두가 정말 감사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. 이제 십칠 년도부터는 오산침례교회의 서리 집사로 영광스러운 직분까지 받는 감사한 일들까지 정말 저에게는 올해의 좋은 일들만 넘쳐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지난 주일에 서리집사 면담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십 명의 서리집사 직분자로 예정된 분들이 참석한 가운데 담임 목사님께서 집사란 어떤 사람인지 저에게, 저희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. 주인 가까이 있으면서 그 집 일을 맡아보는 사람이라는 뜻이라며 말씀을 여셨습니다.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일을 하는 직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. 이 말씀을 통해 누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또 그리고 장례식에 가게 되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이름이 적힌 위패를 갖게 됩니다. 오직, 그런데 오직 그리스도인들만이 직분이 적혀 있다고 하셨습니다. 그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알아보시는 직분이라는 말씀에 제 가슴에 뿌듯함과 환희가 느껴졌습니다. 오직 하나님이 주신 집사의 역할과 집사의 직분의 위대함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임명해 주신 직분을 감사하게 여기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, 확장에 제가 기여하는 집사가 되겠습니다. 저에게 또 직분을 주시고 귀한 말씀을 주신 김종훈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또한 장애를 가지기는 했지만 저에게만큼은 세상에서 최고인 사랑하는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